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이번에 신규 방어타워 크래프트 스테이션이 나오면서 여기 있는 후크타워든 화염 스피너든 크러셔 박격포든 레벨들을 올리고 계실 텐데, 이게 방어타워거든요. 근데 이 방어타워를 역이용해서 공격 전략으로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이 후크타워를 역이용하는 건데, 이 후크타워는 보시는 것처럼 유닛이든 영웅이든 뭐가 됐든 자기 쪽으로 땡겨와서 주변 방어타워들로 하여금 공격을 하게 만드는 게 이 주 목적인 방어타워인데, 이 공격을 보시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금 조합 자체는 그냥 이제 발트라에다가 일렉부츠 라인 정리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를 먼저 하는 게 아니고 우선 바바킹을 넣어줍니다. 자, 지금 도둑고블린으로 우선 금강을 정리하고요. 바바킹을 넣었는데 후크타워가 사정거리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반응을 하거든요. 이제 땡겨가가지고 여기서 피닉스를 붙인 바바킹이 지진스보를 써가지고 센터 쪽을 그냥 벽 다 열어버리고 체력 다 깎아버리고 클랜성 병력까지도 독을 미리 깔아가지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 정리를 미리 해주고 그 다음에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면 뭐가 좋냐면은 일렉부츠 라인 정리할 때 요즘 프로들이 사용하는 거 보면은 막 통발로 굴려가지고 초반에 라인 정리하고 난 후에 일렉부츠 라인 정리하거나 아니면은 앵그리 젤리를 아처퀸한테 붙여가지고 라인 정리를 동시에 일렉부츠와 함께 하면서 이제 진행하는 그런 느낌으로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로챔의 경로를 투명 마법으로 잡아주는 게 아니고 유닛이나 영웅, 시즈 머신으로 먼저 잡아준 후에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그렇게 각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클랜성까지 이제 보통 이렇게 정리가 되면은 또 변수 하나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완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챔이 어느 정도 정리를 하니까 복귀를 시켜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똑같습니다. 한 바퀴 돌리는 전략. 뭐 일렉부츠 라인 정리만 하더라도 초반에 라인 정리되면은 이제 발트라 한 바퀴 돌리는 거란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후반 전략인데 초반에 후크타워를 활용하는 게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시 아처퀸 힐러 소환해가지고 바바킹하고 통발 굴려가지고 모놀리스 견제해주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 끄잡아내가지고 발트라와 함께 천천히 돌면 됩니다. 그냥. 자, 힐 마법 하나 깔아주고요. 힐책 무적까지 동시에 들어갑니다. 과성장은 나중에 이제 뭐 홀을 가려준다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방어타워들을 가려주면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과성장이 이제 3시 쪽에 살짝 들어갔고 홀을 정리하면서 가겠다라는 생각. 이제 지금 워든 스킬, 바바킹 스킬, 아처퀸 스킬, 로챔 스킬은 이미 다 사용한 상황이지만 통발에서 나온 예티와 발키리 소수가 아처퀸과 함께 바깥쪽으로 돌고 있고, 지금 트라 살아남은 거 보이십니까? 뭐 일렉부츠 라인으로 초반에 정리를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살아남으면 완파가 되는 건데, 바바킹이 초반에 사용이 됐습니다만은 라인 정리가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완파가 되는 겁니다.
이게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댓글이 달리는데, 바바킹 너무 아까워요, 시즈 머신 너무 아까워요, 로얄 챔피언 너무 아까워요, fireball 쓰는데 투명 가리는 거 너무 아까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시즈 머신이든 바바킹이든 로챔이든 아처퀸이든 뭐가 됐든 간에 fireball이든 초반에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크로클에서는 무조건 이득입니다. 본인이 안 해봐서 저게 아깝다고 느끼는 거지, 길 정리가 50% 이상인 크로클은 마법이 됐든 유닛이 됐든 영웅이 됐든 시즈 머신이 됐든 어떤 걸로 정리하든 이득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크로클을 하신다면은 좀 더 넓은 시야로 더 많은 전략들을 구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공격을 봤으니까 뭐 그냥 넘어갈 수는 없죠? 저도 똑같이 따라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요 계정은 아니지만 다른 계정에 지금 클랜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미리 배치를 좀 봐놨습니다. 이거는 후크 타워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배치이기 때문에 제가 3번에 선점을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후크 타워가 아주 맛있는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바바킹을 딸려가게끔 할 건데, 그 전에 일단 유닛 설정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닛 구성은 이렇게 가도 충분할 것 같고, 마법만 좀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얼음 블록을 하나 빼고 투명을 하나 더 가져가고요. 로챔 정리를 더 하기 위해서 마법은 얼음 블록을 하나 빼고 투명을 하나 더 챙기고요. 분노까지 빼버리고 과성장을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랜성 유닛은 용광로 그대로 가져가면 되고, 아이스독, 해골 요렇게 가져가면 되겠네요. 바바킹은 딸려 보낼 거니까 지진스볼의 피닉스, 아처퀸은 자이언트 화살 힐러 소환 가지고 가고요. 워든도 그대로 가져가고 로얄 챔피언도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4번에 이제 후크타워를 활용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공격할지 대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슈퍼 바바리안을 마법 제작소하고 여기 대장간에 넣어서 정리해주는데, 아, 슈퍼 바바리안 안 뽑았네요. 좀 뽑아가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바바킹을 그 사이에 있는 정제소에 넣어가지고 이걸 때리고 있을 때 이 후크타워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바바킹을 끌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제 지진스볼 써가지고 독마법 깔아서 클랜성 병력 정리하면서 여기 있는 방타들을 정리하는 와중에, 그리고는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왼쪽으로 일렉보츠 라인 정리하다가 복귀를 시켜줄 거고요. 오른쪽으로 돌면서 한 바퀴를 진행하는 겁니다. 과성장으로 나중에 뭐 홀을 가려준다거나 다른 방타들을 가려주면 될 것 같고, 사이드 쪽에는 아처퀸 자이언트 화살 쏴주고 시운도 넣어주고 정리하면서 위로 올라가게 하고, 결국에는 이제 반대쪽까지 진행을 해가지고 완판을 들고 오는 건데, 결과는 공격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공격을 들어왔는데 제가 넬름이하고 법사를 좀 빼고 슈퍼 바바리안을 좀 많이 챙겼고, 그리고 바뀐 게 뭐냐면은 제가 지진 마법을 투명 하나 빼고 챙겼습니다. 왜냐면 이제 여기 지진스볼 들어갔을 때 정리가 안 될 수도 있을까봐 혹시 뭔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자, 슈바를 먼저 넣어주고 정리가 되면은 바바킹을 넣어주고, 자, 땡겨가! 땡겨가!
자, 지진 써주고, 바바킹 스파이키볼 지진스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놀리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 로챔을 일단 넣어줬습니다. 로챔. 모놀리스까지는 못 잡을라나? 자, 로챔 가려주고요. 이제 일단은 저 아이스 하운드 유인해주고, 자, 모놀리스 정리 못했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모놀리스 쪽으로 가서 모놀리스 정리하고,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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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아! 아, 이 큰일났네. 이 큰일났네. 잠깐만. 자, 독 깔아주고 슈바 넣어주고. 그러고 보니까 이거 법사가 없어가 정리가 안 되네. 잠깐만, 이러면 퀸을 넣어야 됩니다. 그럼 밑으로 못 돌고 반대로 돌아야 되는데. 아, 이거야 원. 자, 그러면은 퀸은 저기다 버려놓고 이쪽으로 돌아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자, 그냥, 자, 지금 시간이, 아, 예티는 또 왜 있지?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로 갑시다. 그냥 퀸은 절로 가고, 뭐 발키리 일로 넣어주고 예티 일로 넣어서 같이 가지 뭐. 아, 근데 딜이 나올라나 모르겠네. 시운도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로챔도 끄집어냅니다. 자, 헤드헌터 넣어주고. 로챔 어디가? 아, 안돼! 로챔 굴러가면 안돼! 로챔아, 너 힐러 체력 받아야 되는데. 아유, 씨. 자, 퀸 스킬 여기서 써주고. 아, 이 퀸 스킬도 이상하게 갔어. 아, 로챔 안돼, 씨. 아, 로챔 안돼. 로챔 대폭에 죽었네. 아, 자, 일단. 아, 이게 뭐야. 자, 여기 해골 마법 써주고. 워든 스킬 여기서 씁니다. 자, 헤드헌터를 넣어서 저기 나중에 로챔을 잡아야 될 것 같고, 일단 페카가 홀을 잡아줬네. 아이스 블록을 쓰기도 그래, 이거 지금. 자, 헤드헌터 넣어주고. 자, 일단 과성장으로 여기 좀 가리자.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려봐봐. 그리고 아이스 블록 퀸 일단 가리고, 이거 얼려. 퀸하고 얼려. 그리고 슈바 넣어주고. 자, 퀸이 퀸 잡았고. 야, 뭐 어떻게든 해보자. 위에만 잡으면 돼, 위에만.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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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투명으로 여기 가려주고. 아이스 블록 이거 어떡하지? 아이스 블록! <laughs> 아이스 블록! 용광로 새끼불 아이스볼! 아이스 블록! 자, 제발 빨리 잡아! 3초! 2초 잡아, 잡아! 잡아라!
아씨. 아니, 매번 이렇게 완파해야 돼? 아, 진짜. 아니야. 일부러 매번 이렇게 완파하기도 힘들겠다, 진짜. 와, 진짜. 아, 요즘 왜 이러냐, 진짜. 아, 어쨌든 완파를 했으니까. <laughs> 어쨌든 완파했고요. 아, 또 보셨네, 또. 아. 자, 그러면은 또 한번 후크타워 찾아보겠습니다. 자, 2번을 보니까 여기 또 후크타워가 바깥쪽으로 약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또 활용해 볼 건데, 요 마법스타워와 집합소 라인으로 바바킹을 넣어가지고 요 후크타워가 반응하길 기다립니다. 후크타워가 이쪽으로 땡겨오면은 여기다가 이제 또 지진스보를 써가지고 아까 지진 마법 하나 매겼는데 안 날아가는 게 좀 있더라고요. 어쨌든 지진 하나 써주면서 똑같이 12시에 로얄 챔피언 넣어서 라인 정리해줍니다. 로챔 복귀를 시키고 상황을 본 후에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오른쪽으로 가는 상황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한시 쪽에 퀸을 넣어가지고 자이언트 화살을 여기 있는 투명 마법타워를 빼버리고요. 그리고 투명 마법타워 끝나면은 이제 발테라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는 건데, 나중에 과성장으로 홀을 가리든 아니면 6시 라인을 좀 가려주든 진행을 할 거고, 요 마지막 투명 마법 타워가 좀 거슬리는데 요거는 제가 발동됐을 때 나중에 병력들에게 아이스 블록을 걸어가지고 안 아프게 버티다가 투명 마법 타워 끝났을 때 아이스 블록도 끝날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 이제 9시 라인이 정리되면서 공격이 마무리가 되는 건데, 아, 좀 아까처럼 그렇게 좀 되지 말고 좀 매끄럽게 갔으면 좋겠는데 아직 제가 클랜성 병력을 안 받았네요. 요거는 뭐 그냥 똑같이 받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아까 마지막에 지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러는데, 아이스 블록을 용광로 새끼 볼에 걸어주는 거 완전 좋지 않았습니까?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laughs> 너무 좋았는데. 자, 뭐 됐고 두 번째 공격 바로 들어가 보죠. 자, 바바킹을 넣어가지고 또 땡겨 와야 되는데, 슈바를 좀 활용할까? 아니다, 아니다. 슈바를 조금 활용은 해야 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바킹 넣어주고 슈바 한 마리 넣어서 빠르게 정리하고 집합수 쪽으로 가게끔 만들고 후크타워가 땡겨오고 지진 스볼! <laughs> 와우! 와, 이거지. 자, 로챔 바로 넣고요. 또 아이스 골렘이네. 아, 아이스 하운드네. 자, 또 투명으로 가려주고. 자, 그럼 이쪽으로 유인하자. 자, 스피릿폭스 투명 됐고요. 멀티개조 타워는 정리됐고, 이게 해보니까 이게 투명을 좀 빨리 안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투명을 너무 빨리 썼어. 투명 안 써도 몸빵이 되는데 충분히. 자, 여기다 가려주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투명 마법타가 발동이 될 거란 말이죠. 여기서 이제 복귀를 시켜줍니다. 오히려 이러면 오히려 좋죠? 오히려 좋아요. 퀸 넣어가지고 얘 정리하고 같이 가면 돼. 이쪽으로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처 미리 좀 넣어주고, 자, 아이스 하운드 빨리 잡기 위해서 워든까지 넣어가지고 빠르게 잡읍시다. 준식이도 넣어주고.
자, 그리고 이제 발키리를 넣기 전에 트리 라이더 넣어주고요. 힐러도 넣어주고 발키리도 들어갑니다. 자, 로얄 챔피언도 이제 끄집어내서 가야 되겠죠? 자, 한 바퀴 돌자. 자, 시우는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내전탑 바로 나오네. 자, 그리고 과성장으로 여기 라인을 좀 가리고요. 아, 퀸한테 어그로 끌렸어, 저 바보 같은 놈들. 발키리 저 바보 같은 놈들. 근데 이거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예티 한 마리 놓고 여기다가 슈바 좀 넣어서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워든 무적 쓰고요. 자, 가고 있어. 하고 해골마법 여기 써주고 슈바 여기 한 마리 넣어주고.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여기다가 투명으로. 근데 이거 용광로가 홀을 잡아주고 있어. 완전 개이득이야. 좋아, 좋아. 간다, 간다. 자, 슈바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역시 정리 유닛이죠. 넣어주고, 그 다음에 퀸 스킬 자이언트 화살 써버리. 아, 투명막 타워 쪽으로 쓸걸. 자, 근데 얼음블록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얼음블록. 자, 얼음블록 여기 딱 써주고. 좋아. 이게 바로 얼음블록이지. 나도 투명이 있긴 한데 얼음블록 써줘도 되고요. 아, 마법 4개 남아있는데 뭐 굳이 안 써도 완판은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후크타워 썼을 때 뭔가 바바킹 너무 아까운데 생각 드실 수도 있겠지만 전혀 아까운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후크타워가 보이면은 바바킹을 출장 보내가지고 한번 <laughs> 지진스몰 봤을 때 제가 지진을 2개 쓰면 더 정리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아주 재밌는 전략 202안이면 말 다 했죠. 제가 202안이면. 자, 팀에게 아주 도움도 됐고 아주 재미난 컨텐츠도 떨어졌고, 그리고 재미난 공격을 또 제보해주신 닭공클랜의 대표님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슈퍼셀 스토어에 더블 포인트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 또 시즌 스페셜이라고 여기 메달 100개를 또 무료로 줍니다. 그리고 메달 100개를 무료로 받으면은 뒤에 장인 포션, 연구 포션, 힘의 포션부터는 이제 돈이 들어가는데 보석하고 장병님까지 뭐 무료로 주고 뒤에 것도 상당히 싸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PADA가 아니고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